매력에 대해 배운 모든 것은 거짓말입니다. 무시당하거나 무시당하거나 결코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는 데 지쳤다면 여기 머물러 계세요. 제가 곧 공개할 내용은 관계에 대해 아는 모든 것을 뒤집어 놓을 것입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이것은 겁이 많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진실을 알아볼 준비가 되셨나요? 시작해 봅시다. 모든 사람이 친절하고 항상 연락이 가능하다고 말하는 세상에서 끊임없이 간과당하거나 당연하게 여겨진다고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친절함은 효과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공유하려는 내용은 관계에 대한 여러분의 모든 믿음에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 한다면 대본을 뒤집고 매력을 조절하고 마침내 여러분에게 적합하지 않은 사람을 쫓는 것을 멈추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그들이 여러분을 쫓게 만드는 도구를 갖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인간 심리학과 금욕적인 숙달을 이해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시의 힘. 효과가 있는 이유. 당신은 주의를 끌기 위해 평생 거짓말을 들었습니다. 세상은 누군가의 사랑, 애정 또는 존경을 원한다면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쫓아다니고 주의를 쏟아부으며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쫓아다닐수록 상대방은 더 달아납니다. 반직관적이죠? 하지만 무시하는 힘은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도구 중 하나이며 그것을 터득하면 관계를 다시는 똑같은 방식으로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오늘날 세상에서는 모든 사람이 주의를 끌기 위해 경쟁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좋아요, 팔로우, 댓글을 얻으려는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누군가가 사진을 게시하면 휴대전화의 알림이 켜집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 내내 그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 디엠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그러니 당신이 군중 속의 또 다른 목소리이고 그들의 받은 편지함에 있는 또 다른 문자 메시지일 뿐이라면 무엇이 당신을 돋보이게 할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음은 엄연한 진실입니다. 주의는 희소할 때만 가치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원할 때마다 당신의 주의를 끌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당신의 주의는 가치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당신이 주의를 끌지 않고 그들이 주의를 끌기 위해 노력하게 만들면 당신은 귀중해집니다. 갑자기 그들은 당신에 대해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그들은 왜 당신이 다른 사람들처럼 그들을 쫓지 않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의 검증이 필요하지 않을 만큼 특별한 것이 무엇인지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때 그들은 당신을 쫓기 시작합니다.
무시하는 힘은 무례하거나 무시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간을 만드는 것, 모든 사람이 항상 이용 가능한 세상에서 자신을 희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희소성이 욕망을 유발합니다. 럭셔리 브랜드가 재고를 제한하는 이유와 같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어려울 때 사람들은 그것을 더 원합니다. 다음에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문자를 보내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면 멈추세요. 이렇게 이용 가능함으로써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연락을 시작하는 대신 그들에게 공간을 주세요. 그들이 당신에게 오게 하세요. 이것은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자신이 일해야 할 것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희소성의 규칙을 유리하게 활용하세요. 누군가를 알아가는 초기 단계에서는 의도적으로 때때로 물러나세요. 항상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을 갖지 마세요. 문자에 바로 답장하지 마세요. 항상 먼저 다가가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흥미가 생겨서 그들이 당신의 관심을 끌려고 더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들을 무시하는 것은 못된 짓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관심이 희귀하고 귀중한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그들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관심을 끌려고 너무 열심일 때 당신은 흥미를 잃는 것을 알아차린 적이 있습니까? 아마도 그들은 당신에게 너무 많이 문자를 보낼 것입니다. 그들은 너무 시간을 내주고 절박해 보입니다. 반면에 누군가가 당신에게 공간을 줄 만큼 자신감이 있고 항상 주변에 있지 않을 때 당신은 그 사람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그 사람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무시하거나 공간을 만들면 당신이 더 가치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희소성 효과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무언가가 희귀하다고 인식되면 더 바람직해집니다. 이는 제품, 기회, 그리고 물론 사람까지 모든 것에 적용됩니다. 가용성과 주의를 제한함으로써 자신을 희소한 자원으로 만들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쉽게 가질 수 없는 것에 끌릴 것입니다. 두 번째, 감정적 트리거. 매력은 논리와 관련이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잘생겼는지, 누군가를 얼마나 잘 대하는지와 관련이 없습니다. 매력은 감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험했던 가장 강렬한 관계나 호감을 생각해 보세요. 차분하고 논리적이었나요? 아니면 강렬한 감정, 때로는 혼란스러운 감정으로 가득 찼나요? 사실 감정은 관계에서 모든 것을 주도합니다. 사람들은 합리적인 이유 때문에 사랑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에게 느끼게 하는 방식 때문에 사랑에 빠집니다.
매력을 만들고 싶다면 감정적 트리거의 기술을 터득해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항상 누군가를 기분 좋게 만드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그들은 누군가에게 칭찬, 선물, 관심을 쏟아주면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너무 긍정적인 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 즉 기복이 가장 강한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사람들은 흥분을 원합니다. 긴장감을 원합니다. 매끄럽고 지루한 여행이 아니라 당신과 함께 여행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정을 유발할까요? 여러 가지를 섞어야 합니다. 그들이 추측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어느 날은 모든 것을 걸고 그들에게 온전한 관심을 기울여 그들이 놀라울 정도로 느끼게 합니다. 다음 날은 조금 물러나 그들에게 공간을 주고 왜 당신이 그렇게 시간을 낼 수 없는지 궁금해하게 만듭니다. 밀고 당기는 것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측 불가능성을 유리하게 활용하세요. 항상 시간을 낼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항상 같은 수준의 관심을 주지 마세요. 여러 가지를 섞어서 호기심, 흥분, 심지어 약간의 좌절과 같은 감정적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감정이 합쳐지면 강렬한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감정적 대조를 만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누군가를 칭찬하지만 그 다음에 도전하세요. 깊이 관여하지만 그 다음에 약간의 거리를 두세요. 이러한 감정적 변화가 사람들을 사로잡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한순간 당신에게 모든 주의를 기울였다가 갑자기 물러서는 상황에 처한 적이 있나요? 그때 어떤 기분이었나요? 아마도 당신은 그들에게 더 관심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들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기 시작했고 그들이 왜 행동을 바꾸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것이 감정적 트리거의 힘입니다. 이것은 간헐적 강화라고 하는 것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슬롯머신에 중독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당신은 항상 이기는 것은 아니지만 이길 때는 기분이 좋아지고 그것이 당신을 더 많이 돌아오게 합니다. 관계에서 누군가에게 감정적 기분이 좋아진 다음 불확실한 순간이 오면 그들은 예측 불가능성에 중독됩니다. 그들은 다음에 무엇을 얻을지 결코 모르기 때문에 계속 돌아옵니다. 세 번째, 높은 가치의 행동, 초연함의 예술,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오늘날 세상에서는 모든 사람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자신의 업적을 과시하고 관계를 자랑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상을 심어주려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진정한 가치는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정한 가치는 자명한 것이며 바로 여기서 초연함의 예술이 등장합니다. 고가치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쫓지 않습니다. 그들은 주의를 끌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에게 과도하게 투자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을 자신의 우주의 중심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고가치의 사람들은 초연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를 이해하고 자신에 대해 기분 좋게 느끼기 위해 끊임없는 검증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연함은 자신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매력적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있는 그대로의 안정적이며 당신을 완성해 줄 사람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초연할 때 사람들은 당신이 절박한 에너지를 발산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에게 끌립니다. 당신은 가치 있는 사람, 자신의 삶에 집중하는 사람, 그리고 누구의 승인도 쫓지 않는 사람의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당신이 자랑스러워하는 삶을 만드는 데 집중하세요. 당신의 피트니스, 직업, 취미, 정신건강에 노력하세요. 만족스러운 삶을 살 때 당신은 다른 사람을 쫓을 필요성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가 스스로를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관계에서 초연함을 실천하세요. 당신의 노력에 보답하지 않는 사람에게 매달리지 마세요. 당신의 가치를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서 물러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결과에 초연할 때 당신은 역동성을 통제하고 그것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주의를 끌기 위해 필사적인 사람들이 종종 무시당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반면에 자신의 삶에 집중하고 자신의 목표를 쫓는 데 바쁜 사람은 더 많은 관심을 끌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초연함의 힘입니다. 승인을 구하는 데 집중하지 않을 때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자기 검증이라는 심리적 개념이 있습니다. 자기 검증을 받은 사람들은 자신을 가치 있다고 느끼게 하기 위해 다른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으며 그 자신감이 그들을 자석처럼 만듭니다. 다른 사람의 검증이 필요하지 않을 때 당신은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높은 가치감을 발산합니다. 네 번째, 미묘한 영향력을 마스터하는 것. 진짜 요점인 영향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니요, 사람들을 조종하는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인간 심리학을 너무 깊이 이해하여 두 사람 모두에게 이로운 방식으로 다른 사람에게 미묘하게 영향을 미치는 방법을 아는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영향력은 누군가에게 원하는 것을 하도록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여 원하는 결과로 이끄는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누군가와 상호작용할 때마다 권력이 교환됩니다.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당신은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거나 그들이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영향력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노력하지 않고도 항상 인생에서 원하는 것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미묘한 영향력이 작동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것은 웅장한 몸짓이나 명백한 조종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작은 것들에 대한 것입니다. 눈을 마주치는 방식, 말하는 방식, 목소리의 자신감, 그리고 당신이 정한 경계. 이러한 작고 거의 보이지 않는 단서들은 사람들이 당신을 보는 방식과 당신에게 반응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상적인 상호작용에서 미묘한 영향력을 연습하기 시작하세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는 바디랭귀지입니다. 똑바로 서서 어깨를 뒤로 젖히고 눈을 마주치세요. 자신감 있는 바디랭귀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미러링의 힘을 배우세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자신과 비슷한 사람에 끌립니다. 누군가의 바디랭귀지나 음성 톤을 미묘하게 모방하면 잠재의식적인 연결이 만들어져 주변에서 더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미묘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들이 당신이 그들을 따라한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그것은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소름 끼치는 일이 됩니다. 항상 자신의 뜻대로 되는 것처럼 보이는 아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소리를 지르지 않고 논쟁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그들은 항상 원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그들은 미묘한 영향력의 예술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대화를 이끄는 방법, 자신감을 표현하는 방법, 사람들이 자신과 동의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느끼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 배후의 심리학, 미묘한 영향력은 사회적 증거라는 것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감 있고 자만심이 강한 사람으로 인식되는 사람의 리드를 따를 가능성이 더 큽니다. 자신감과 통제력의 이미지를 투사하면 다른 사람들은 당신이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당신의 리드를 따릅니다. 그것은 그들이 당신의 판단을 신뢰하기 때문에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자제력이 매력을 증폭시키는 방법. 우리는 모든 사람의 감정이 온전히 드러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문자 메시지 또는 실제 상호작용을 통해 사람들은 끊임없이 반응하고 분노를 표출하고 감정이 통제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당신이 더 반응적일수록 통제력이 약해지고 통제력이 약할수록 덜 매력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냉정한 침착함은 당신이 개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특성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감정이 당신을 통제하도록 내버려 두는 대신 당신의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입니다. 이것을 마스터할 수 있을 때 당신은 경시할 수 없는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압박 속에서도 침착한 사람에게 끌립니다. 생각해 보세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냉정함을 잃을 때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이 돋보입니다. 그들은 리더가 되고 다른 사람들이 지침과 힘을 얻기 위해 찾는 사람이 됩니다. 그 침착함, 그 감정적 훈련은 자신감과 통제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입니다. 다음에 분노, 좌절 또는 흥분 등 감정이 들끓는 것을 느낄 때 잠시 멈추세요. 심호흡을 하고 반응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처리하세요. 이 작은 자기 통제 행위는 사람들이 당신을 인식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방에서 가장 차분한 사람이 되는 연습을 하세요. 직장에 있든 친구와 함께 있든 격렬한 논쟁을 벌이고 있든 다른 사람들이 반응적일 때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당신의 냉정한 침착함은 당신을 통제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모두가 당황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상황에 처해 본 적이 있나요? 하지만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나요? 그 사람은 즉시 그 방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존경받는 사람이 됩니다. 그것이 냉정한 침착함의 힘입니다. 감정을 제어할 수 있을 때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힘을 얻기 위해 찾는 사람이 됩니다. 이는 감정적 전염이라고 하는 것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의 감정을 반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당신이 침착할 때 다른 사람들은 당신 주변에서 더 차분함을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반응적일 때 다른 사람들도 반응적이 될 것입니다. 냉정한 침착함을 마스터함으로써 당신은 주변 모든 사람의 감정 상태에 영향을 미쳐 당신을 더 매력적이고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여섯 번째, 침묵을 통한 자신감. 침묵의 개념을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침묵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침묵이 무언가 잘못되었거나 의미 없는 수다로 그 틈을 메워야 한다고 생각하며 당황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침묵의 편안함을 느낄 때 당신은 엄청난 자신감을 나타냅니다. 당신은 세상의 한 주목의 중심이 될 필요가 없고 자신이 안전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침묵은 많은 것을 말하고 당신이 말할 수 있는 어떤 말보다 더 크게 말합니다. 관계에서 침묵의 편안함을 느끼는 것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억제할 때, 당신이 서둘러 응답하지 않을 때 그것은 긴장을 만듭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유지하는 좋은 종류의 긴장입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더 많이 말할수록 당신은 더 많이 드러납니다. 당신이 더 많이 드러낼수록 당신에 대한 신비가 줄어들고 신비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위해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새로운 사람에게 문자를 보내고 모든 메시지에 즉시 답장하는 대신 기다립니다. 당신은 시간을 들여서 답장할 때 당신의 답변은 사려 깊고 측정되고 매력적이지만 간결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이 언제 당신에게서 다음의 소식을 들을지 궁금해하고 그 사이에 당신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이 경우 침묵은 무기가 됩니다. 그것은 기대감을 만듭니다. 기대감은 매력으로 바뀝니다. 다음에 대화할 때 직접 대화하든 문자로 대화하든 이렇게 해보세요. 누군가가 질문을 하면 대답하기 전에 잠시 멈추세요. 눈을 마주치고 당신이 존재한다는 무게를 느끼게 하세요. 이런 잠시 멈추는 것은 긴장감을 조성하고 긴장감은 매력을 더합니다. 일곱 번째, 미스터리와 거리. 침묵이라는 개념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 미스터리와 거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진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완전히 이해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예측 가능한 사람일수록 덜 흥미롭게 됩니다. 이는 특히 관계에서 그렇습니다. 자신의 생각, 감정, 인생 이야기 등 자신에 대한 모든 것을 너무 일찍 공개하면 미스터리의 요소가 사라집니다. 당신은 열린 책이 되고 사실 사람들은 결말을 이미 알고 있을 때는 책을 읽는데 거의 흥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미스터리는 사람들을 계속 참여시키기 때문에 강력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에 대한 모든 것을 알지 못하면 호기심이 생깁니다. 그들은 더 알고 싶어하고 당신이 그들에게 덜 알려줄수록 더 갈망하게 됩니다. 약간의 거리와 결합하면 당신은 거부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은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온전히 가질 수 없다고 느낄수록 그들은 당신을 더 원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얼마나 자주 과도하게 공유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사진, 상태 업데이트, 개인적인 생각. 모든 것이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일을 하지 않는 사람, 자신의 삶의 일부를 비밀로 유지하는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은 즉시 그들을 더 흥미롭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것이 신비의 힘입니다. 특히 관계의 초기 단계에서 자신의 일부를 자신에게만 간직하세요.
개인적인 세부 정보를 서둘러 제공하지 마세요. 그들이 당신의 신뢰를 얻도록 하세요. 당신이 누구인지 천천히 드러낼수록 그들의 관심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힘으로서의 거부. 거부는 짜증나지 않습니까? 아무도 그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부가 실제로 당신의 무기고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부를 두려워합니다. 거부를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것이 자신의 가치를 반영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렇습니다. 거절은 결코 당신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선호도, 편견, 심지어 그들의 감정적 짐에 대한 것입니다. 일단 이것을 이해하면 거절은 당신에 대한 것이 아니라 상황에 대한 것이 됩니다. 여기서 힘이 생깁니다. 중요한 것은 거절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를 내고 거절당했다고 느끼고 심지어 화를 냅니다. 하지만 진짜 승자, 가치 있는 개인은 상황을 뒤집습니다. 그들은 거절을 우아하고 자신감 있게 처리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그들은 그것을 무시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것 자체가 매우 매력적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자존감이 다른 사람의 의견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데이트에 청했는데 그 사람이 거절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자존심에 대한 타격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투덜거리는 대신 당신은 그저 미소를 지으며 문제 없어 라고 말하고 자신 있게 떠납니다. 이제 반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절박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신은 거절을 처리할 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그 사람은 그들은 당신이 어떻게 처리했는지 기억할 것입니다. 그들은 심지어 그들의 결정을 두 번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거절을 당할 때마다 감정적 회복력을 보여줄 기회로 삼으세요. 이것을 더 잘 터득할수록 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거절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 조작 또는 전략. 윤리적 경계선을 탐색하는 것은 관계에서 심리학에서 사용됩니다. 조작은 어떤 사람들은 그렇다고 말할 수 있지만 여기서 경계선이 그어집니다. 조작은 상대방의 감정이나 안녕을 고려하지 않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상대방을 속이는 것입니다. 반면 전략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을 이해하고 그 지식을 사용하여 양측 모두에게 이로운 방식으로 관계를 탐색하는 것입니다. 인간 심리학을 이해하면 자연스럽게 매력이 커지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조작이 아니라 게임을 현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윤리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누군가를 속여 당신을 좋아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지식을 사용하여 두 사람 모두가 투자하는 역동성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은 관계에 있고 파트너로부터 끊임없이 인정을 구하는 대신 때때로 전략적으로 물러나 그들이 당신에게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당신은 그들을 조종하기 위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 동등하게 주고받는 관계에서 더 건강한 균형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합니다. 항상 당신의 의도를 확인하세요. 당신의 목표가 상호 존중과 매력이라면 당신은 조종이 아닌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목표가 순전히 이기적이라면 당신은 조종의 영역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윤리를 유지하면 최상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자신감과 취약성의 균형. 우리는 자신감, 초연함, 감정 조절에 대해 많이 이야기했지만 여기 퍼즐의 마지막 조각인 취약성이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모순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계속 들어주세요. 자신감은 강점을 보여주기 때문에 매력적이지만 취약성은 인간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매력적입니다. 두 가지를 균형 잡으면 당신은 멈출 수 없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취약성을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는데 취약성이 자신을 약하게 보이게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강점에서 취약함을 드러내면 더 공감할 수 있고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결점을 인정하고 감정을 드러내고 진실되게 행동할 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면 뒤에 숨는 세상에서 진실함은 희귀하고 귀중한 자질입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면서 완벽해 보이려고 노력하는 대신 과거에 어떤 일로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두려움, 실패 또는 불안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정이나 인정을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솔직할 뿐입니다. 그 솔직함과 자신감이 결합되면 더 깊은 관계가 형성됩니다. 당신이 진실하고 인간이며 그것이 엄청나게 매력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끔은 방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자신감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취약점을 편안하게 여긴다는 것을 보여주면 사람들은 당신과 더 연결되어 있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그 연결은 매력이 번창하는 곳입니다. 당신은 관계와 매력에 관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생각조차 하지 못할 비밀을 방금 알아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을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당신만의 이야기를 통제할 것인가? 힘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매력은 당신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말하지 않는 말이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효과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용기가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당신이 통제할 준비가 되었는가입니다.